적배 두 마리, 적배 두 마리. 나이스, 나이스.
작디, 작디, 작디.
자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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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간.
짜간, 짜간, 짜간.
좀 나간 듯.
어, 작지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니, 왜 나만 죽어?
알 없어요.
맛없으면 칼에서 되잖아.
적배 갔다 왔는데요?
어,
옆 패스.
옆 조심, 옆.
아메리카, 그 사이에
싫어, 싫어. 뭐야, 셔터, 셔터 하나 옆 하나.
무지성 스프 하지 마시고 적배 가서 20발쯤 쓰고 와요.
작디 하나. 어,
하나 삥 먹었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진짜?
어. 알겠다 하면 되지. 되게 말 많네. 아, 또 화나게 하네, 또.
참아라, 참아라.
<laughs>
참아라, 참아라.
옆 조심.
가면 안 돼.
아, 있다, 있다, 있다.
어, 옆에 먹어.
옆 패스.
옆, 옆, 옆.
더 간 거 조심. 개구미빨. 쳐들어오겠다.
형 조심하고.
오케이.
일창이 삥 하나. 상걸 벌림.
바이오로 막 그마이 웃어?
작통 있다. 작통 있고 상걸
작디 홍어방.
나이스.
적배. 상걸 양각.
그리고, 작동, 작동, 작동.
와, 뭐, 비기로 짝지.